팔월 이일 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들을 다루면서 그 죄 많은 고린도 교회, 사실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그 죄 많은 우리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불의한 자들, 이런 죄 짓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쉬운 말로 천국에 갈 수 없다 하신 말씀들을 알지 못하느냐. 이것은 잠깐 살펴보면 신명기 이십이 장, 레위기 십팔 장에 나오는 말씀들입니다. 이렇게 더러운 죄를 지고 있는 사람들, 성도라고 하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런 죄를 다 씻고 용서함 받았는데 이제 또 새롭게 그 죄를 짓겠느냐? 아, 그때가 좋았다고 하면서 자꾸 뒤돌아보고 그때 일을 추억하기도 하고 여전히 호기심을 갖고 그런 죄에 대하여 관심을 갖고 그렇게 머뭇머뭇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겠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성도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구원받은 우리들이기 때문에 이젠 그런 죄에 대하여 관심을 끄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맞지 않냐, 옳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도 성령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는 성도의 견인이 맞다면, 아니요, 사실은 맞죠? 그런데 우리의 죄는 왜 계속 반복되느냐, 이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 우리가 너무나 무기력하거나 또는 죄에 대해서 우리가 무관심한 건 아닙니까? 이 사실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보건 보지 않건 하나님은 늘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우리의 생각과 습관, 말과 삶의 모든 것까지도 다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야 되는 우리의 인생 아닙니까? 어제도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텐트입니다. 하나님이 이 안에서 안식을 누리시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생각하고 감정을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 기억하시며, 오늘 우리의 몸을 살펴 혹시 죄에 대하여 아직도 미온적인 모습이 있다면 이제 용기를 내고 결단해서 죄를 끊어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시는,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또 성령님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며 믿음 주셨으니 그 믿음 지켜가게 하시고 하나님 닮은 우리들 하나님과 같이 거룩하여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에 대하여 미온적이고 호기심 많은 우리가 아니라 죄에 대하여 거절하고 뿌리칠 수 있는 용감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기도의 시간을 가지실 때에 하나님의 거룩케 하심을 믿고 기억하며 죄에 대하여 거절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그 기도에 응답받아 죄를 거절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